안녕하세요. 한근태입니다. 오늘은 그 초연함에 대한 얘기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 일본의 그 타격왕 이치로 아시죠? 이치로? 이치로는 타석에 들어설 때 투수를 노려보지 않습니다. 담담한 표정으로 들어섭니다. 보통 선수는 투수를 제압하려 하지만 이치로는 다릅니다. 상대가 칠 볼에 대해서만 생각합니다. 볼이 한가운데로 오면 홈런을 쳐보고 싶은 그런 욕심이 생깁니다. 그러면 힘이 들어가고 평범한 플라이볼이 됩니다. 그는 욕심을 없애고 단지 방망이로 볼을 친다는 사실에만 집중합니다. 이치로는 깨달음을 터득한 선승의 자세를 지니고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철저하게 담담한 모습으로 일관하는 것이 이치로의 철학입니다. 경기가 끝난 후에도 이치로는 일부러 시간을 투자해 글러브와 스파이크를 꼼꼼히 닦습니다. 혼자만의 시간입니다. 완벽하게 릴렉스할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하기 위한 겁니다. 여러분, 고수와 하수를 구분하는 방법 중 하나가 바로 감정의 기복입니다. 하수일수록 일희일비합니다. 감정 기복이 심해요. 그리고 분주합니다. 고수는 좀처럼 감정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느긋하고 여유가 있습니다. 이치로는 고수죠. 고수 중에 고수죠. 이치로의 담담한 자세는 인류 그 자체입니다. 삼진을 당하고 또, 그죠? 다운되지 않습니다. 홈런을 쳐도 그다지 신난다는 포즈를 취하지 않습니다. 경기 결과를 깊이 분석할 여유는 갖지만 결과에 일희일비하지 않습니다. 경기에만 오로지 집중합니다. 장자를 좋아합니다. 장자. 이 장자에 보면요, 이 달생편에 목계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치로 얘기와 비슷한 내용입니다. 싸움닭을 만들기로 유명한 기성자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왕의 부름을 받고 싸움닭을 훈련시키게 됐습니다. 열흘이 지나 왕이 물었습니다. 야, 이제 대충 준비가 되었는가? 그러자 그는 아직 멀었습니다. 지금 한창 허장성세를 부리고 있습니다. 라고 답합니다. 열흘이 지나 왕이 또 물었습니다. 대충 준비가 되었는가? 아직 멀었습니다. 다른 닭의 울음소리나 그림자만 봐도 덮치려고 난리를 칩니다. 다시 열흘이 지나 왕이 또 물었습니다. 아직도 훈련이 덜 됐습니다. 적을 노려보기만 하는데 여전히 지지 않으려는 태도가 가시지 않습니다. 그리고 열흘이 또 지났다. 그래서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기성자가 대충 된 것 같습니다. 라고 답합니다. 왕이 궁금해서 묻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된 것이냐?
상대 닭이 아무리 소리를 질러도, 그렇죠? 그리고 덤벼도 조금도 동요하지 않습니다. 멀리서 바라보면 흡사 나무로 만든 닭 같습니다. 다른 닭들이 보고는 더 이상 반응이 없자 다들 그냥 가버립니다. 라고 기성자는 답합니다. 이게 뭘 말할까요? 그렇죠? 일류 선수는 조용합니다. 외견상 쿨하게 행동합니다. 그래야 마음의 평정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화를 내는 건 대단히 위험합니다. 세계적인 테니스 선수 존 맥켄로는 화를 잘 내서 무너진 선수로 유명합니다. 2001년 은퇴한 볼티모어 오리올스의 칼 리프켄 주니어가 그렇습니다. 그는 19년째 연속 올스타전에 출전한 인물입니다. 루 게릭이 오랫동안 유지해왔던 2130시합 연속 출장 기록을 깨고 2632시합 연속 출장 메이저 기록을 세운 철인입니다. 2000년에는 통산 24번째 3000 안타도 달성했습니다. 이런 침착한 철인도요, 예전엔 그렇지 않았습니다. 예전에는 방망이나 글러브를 내던진 적도 있습니다. 하루는 그런 제 모습이 텔레비전에 방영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것은 팬들에 대한 예의가 아니다. 이런 부끄러운 행동을 해서는 안 된다. 라는 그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가 한 말입니다. 침착하게 경기를 하면서 변화가 나타납니다. 축구나 농구와 달리 야구는 수비수의 실질적인 경기 시간이 극히 짧은 스포츠입니다. 투수가 볼을 던질 때마다 반사신경을 예리하게 세우고 있지 않으면 안 됩니다. 쉴 때 쉬고 일할 때 일해야 합니다. 쓸데없는 곳에 에너지를 쓰지 말아야 정작 필요할 때 쓸 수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400년을 이어온 경주 최부잣집의 가훈 중 하나인 육연을 마지막으로 소개합니다. 첫째, 자처초연입니다. 혼자 있을 때는 초연하게 지내라는 말입니다. 둘째, 대인애연입니다. 다른 사람을 온화하게 대하라는 말입니다. 셋째, 무사징연입니다. 일이 없을 때는 맑게 지내라는 겁니다. 쓸데없이 전화하고 나다니지 말라는 말이죠. 넷째, 유사징연입니다. 유사시에는 과감하게 대처하라는 것이죠. 다섯째, 득의 다면입니다. 뜻을 얻었을 때 담담히 행동하라는 거죠. 마지막, 실의 태연입니다. 실의에 빠져도 태연히 행동하라는 겁니다. 감사합니다.